이쪽을 한번 보시겠어요?
네. 오.
보세요. 이게 다 폐기입니다.
그러면 이걸 그대로 버리나요?
다 버립니다.
헉! 아니, 잠, 잠시만, 잠시만요. 먹을 게 엄청 많거든요.
네.
이게 지금 하루에 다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폐기가 많이 나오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세요. 시간 지났죠?
아,
그리고 이 친구도 맛있는 연어.
아, 어, 자, 잠시만, 이걸 다 버리는 거예요? 아, 이, 이거, 아니, 이거 다 버리신다고요?
<laughs> 이것도
왜 버려야 돼요, 이거를?
얘네들은 선택받지 못한 애들인 거예요.
아, 아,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 혹시 실례 안 된다면, 아, 제가 갖고 가도 되는지.
네. 네. 아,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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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이런, 이런 것들은 유통기한이 지난 상품이어가지고 판매할 수 없어요.
아, 판매할 수 없다고 뜨네요.
네, 이건 판매할 수 없습니다. 이것들은 다 버리는 수밖에
어, 자연스럽게 이게 처리가 되는 건가요?
아니죠. 이쪽을 한번 보시겠어요?
네. 오, 오.
보세요. 이게 다 폐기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버리나요?
다 버립니다.
헉! 아니, 잠, 잠시만, 잠시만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아, 이게 지금, 아니, 잠시만.
아, 이제 나오세요. 저 손님 보러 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 저 상자. <laughs>
<laughs>
뭐 하나 계속 여쭤봐도 되는지.
네.
유통기한 지난 것들은 갓 지난 거잖아요. 그럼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일하는 저희들은 먹기는 먹어요.
어? 그, 저, 선생님, 그러면 저희가 직접 먹어보고 유통기한 지난 음식에 대한 어떤 얘기를 나누면서 의논을 좀 해보는 게 어떨지.
네.
아니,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점장님의 이름을 달고 그냥 일을 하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직접 먹어보고 얘기를 나누면서.
물류가 너무 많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오늘 나온 폐기들을 한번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야, 너무 아깝습니다. 이렇게 오늘 폐기 중에 맛있는 음식들이 남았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면서 하나씩 이게 왜 안 팔렸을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 혜자도시락 함박스테이크 따끈하게 데워왔는데요. 밥이랑 건게가 있고 계란, 함박스테이크, 감자 샐러드, 볶은 김치랑 여러 야채들도 있습니다. 저희 점장님이 밥은 버터에다가 뿌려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버터밥에다가 우와. 와. 육즙도 장난이 아니고 고기의 특유의 불향이 가득해요. 음. 계란이 부분적으로 반숙이어서 반숙 좋아하시는 분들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이 친구는 폐기 날 때마다 계속 먹어보는데 질리지가 않아요. 와, 볶음김치 마저 맛있네요. 이게 행복이지. 다른 게 없어 진짜. 자, 다음은 숙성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 이거 편의점 퀄리티가 아닌데 이게 숙성회다 보니까 적당하게 감칠맛도 돌고 진짜 맛있습니다.
이것도 유통기한 지난 거예요?
네, 이것도 유통기한 지난 거죠.
아, 아 유통기한 지난 거구나.
어, 어, 잠시만요.
<laughs> 지금 바쁘시네요?
열심히 일하고. 아, 그렇죠.
갓 지난 거잖아요. 그럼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저희들은 먹기는 먹어요.
드세요?
네.
누구랑, 누구랑 먹어요?
<laughs> 뭐 그냥 저희는 <laughs>